안녕하세요. 임용섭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과 성도님들의 가정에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 1절로 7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우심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입니다. 네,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라는 이 말 표현이 오늘 본문 안에서 자주 반복되고 있습니다. 1절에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또 2절에서 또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4절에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그리고 6절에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이렇게 모든 사람에 대한 말씀이 중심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디모데에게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또 기도하라 이렇게 권면했던 이유가 바로 그 에베소 교회, 지금 바울이 디모데를 에베소에 남겨두고 목회를 잘 감당하도록 했는데 그 에베소 교회에 있었던 문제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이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바로 그 앞에 1장 20절에 나왔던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그러니까 거짓 교훈을 가르치고 그 성도들을 미혹하게 하던 그런 어떤 그 주동자였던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은 또 1장 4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신화와 족보, 그러니까 어떤 유대교적인 전통에 따라서 어떤 율법을 강조하고 또 족보, 혈통을 강조하고 그런 그 거짓된 교훈들을 증거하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그 에베소 교회 안에 있었는데요. 이 유대인들의 신앙적인 특징이 좀 이렇게 배타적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그래서 이방인들을 아주 멸시하고 또 개처럼 여기는 그런 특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반드시 자기들의 그 굴복하고 자기들의 공동체 안에 들어와야만이 이렇게 구원을 얻는 것으로 하면서 또 그 이방인들이 그 당시에 이제 그 이방인들 기독교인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고 구원을 받은 그 이방 기독교인들에 대해서도 자신들의 전통, 할례랄지 어떤 절기랄지 또 음식법이랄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요하던 그런 문제들이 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방인들에 대해서 이방 풍속이나 이방 문화에 대해서 배타적일 뿐만 아니라 특별히 그 통치자들에 대해서 아주 배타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또 하나님이 세우신 메시아, 또 그 체제 안에서 뭐 대제사장이든지 이 사람들의 통치만 유효하고 나머지 이방인의 통치자들은 하나의 그 하나님과 대적하는 어떤 그런 사람들로 간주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폐쇄적이고 또 배타적인 그런 입장을 취할 것이 아니라 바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또 특별히 이방 통치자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지만은 여전히 우리는 세속 정부 아래서 살아가는 또 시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또 존중하고 또 그 사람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의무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이방 통치자들도 즉 하나님이 세우신 통치자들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그 질서가 유지되도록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그들이 잘 통치를 해야 그 2절 후반부에 있는 것처럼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이들을 위해서라도 그 이방 통치자들 또 뭐 이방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잘 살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서 또 기도할 의무가 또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3절 이하에서 부연 설명으로 왜 이렇게 우리 기독교인들이 폐쇄적이지 않고 좀 더 열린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모든 사람에게 또 관용을 베풀어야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그 하나님 때문입니다. 3절과 4절에서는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의 그 어느 것도 잃어버리지 않고 구원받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이 단지 기독교인 또는 유대인들이 하는 것처럼 어떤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그 이방 사람들을 위해서, 이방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할 필요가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애초에 이스라엘을 택하실 때도 그 이스라엘만 잘 살기 위해서 택하신 게 아니죠. 이방인들은 개처럼 여기고 그렇게 무시하고 너희들만 잘 살라, 이게 아니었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네 씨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하시려는 것. 그래서 모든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성도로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인 이 이방인들까지도 우리는 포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5절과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하나님의 뜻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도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바로 자기를 대속물로 주신 거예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주셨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자동적으로 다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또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구원을 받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주셨다랄지, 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랄지 하는 이 말씀은, 즉 어떤 그 이방인, 어떤 혈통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차별을 두시지 않는다는 거죠. 믿음으로 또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이방인이든지 유대인이든지 헬라인이든지 로마인이든지 다 차별 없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 그리스도도 그래서 그 열린 그런 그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자기 자신을 드린 겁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또 신앙인들이 되게 폐쇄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배타적인 자세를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관심사 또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구원의 희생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이방인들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특별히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특히 또 하나님이 세우신 통치자들, 위정자들에 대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요, 7절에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우심을 입었다라고 하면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다. 베드로나 또 그 밖에 이 사도들은 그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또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그 복음을 증거하고 또 교회를 세워나가고 이런 그 역할을 했었는데, 특별히 사도 바울은 이방의 빛으로 이방인의 스승이 됐다라는 거죠.
즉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모든 이방인들까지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신을 대속물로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 그리고 바울을 세워서 이방인에게 보내시는 이방인의 스승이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생각할 때에 우리 성도들은 그 이방인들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들, 지금 아마 이 말씀을 나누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사실은 다 이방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이방인에게 열려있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폐쇄적인 태도로 다른 사람을 대한다면 그건 잘못된 거죠. 우리도 구원을 받은 자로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또 특별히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에 증거한 것처럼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중보자도 한 분이시다. 즉 이방인들은 다른 신을 믿고 다른 방법으로 구원을 얻는 게 아니에요. 다른 방법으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없이 다른 방법으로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유일하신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유일하신 하나님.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울을 이방인들에게 사도로 보내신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서 우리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배타적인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것, 이 세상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길밖에 없고, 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바울이 그들의 스승이 되어서 말씀을 선포했던 것처럼 우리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이방인들에게 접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이방인들에게 알릴 수 있는 그런 사명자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2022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너무 폐쇄적으로 우리 교회만 또 내 교회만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좀 더 열린 마음으로 또 모든 교회들을 생각하고 또 교단을 떠나서 장로교, 침례교, 감리교 이렇게 너무 폐쇄적인 태도가 아니라 좀 더 열린 마음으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지역사회에 대해서 또 일반 사람들에 대해서 또 혹은 어떤 분들은 그 이제 3세계에서 오신 분들, 또 외국인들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으실 것 같기도 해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우리는 바로 우리가 그 세상의 소망이 되고 세상의 빛이라는 것, 그 사명을 잃지 않고 또 새해에는 우리가 정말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지역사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믿지 않는 우리 형제 자매들 주변에 또 다른 사람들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에게 또 그들이 구원의 길로 오게 할 수 있는 그런 안내자로서 우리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뜻이 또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또 성실하게 우리의 삶을 감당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뜻을 따라서 우리도 이방인이지만 구원받은 자가 되었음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구원이 우리 자신에게서만 멈추지 않고 우리를 통하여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선포되어지고 또 다른 사람들 우리를 보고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주 앞에 나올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성도들이 또 우리 믿음의 공동체 군산영광교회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이루어가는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역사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